아하, 저는 정규직이니 회사 보험으로. 비정규직이라고 자비로 병원비를 내라네요. <laughs>
어? 기념일 선물을 정규직만 준다고요?
정규직은 엠알아이 검사까지? 저는 피검사만 받았어요. 이거 차별 아닌가요?
복리후생적 금품의 차이가 있다면 차별입니다. 차별 없는 일터 지원단이 고용차별 없는 행복한 일터를 만들어드립니다. 사업장에 존재할 수 있는 고용차별 요소를 진단하고 전화, 인터넷, 방문 상담과 예방교육을 통해 고용차별 개선을 지원합니다.
차별 없는 일터 속에서 노동 존중이 시작됩니다.